네, 슈퍼 슬로모 기능 살펴봤는데 진짜 이 아이폰 10과 갤럭시 S9의 슈퍼 슬로모는 확연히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아이폰 10 같은 경우는 이게 초당 240프레임이고 갤럭시 S9은 이번에 3단 적층 구조 ISOCELL을 삼성이 자체 개발한 그런 ISOCELL을 탑재를 해서 초당 960프레임까지 이게 구현이 가능해서 1초에 아이폰 10이 240장 찍는다면 갤럭시 S9은 960장을 찍는 거거든요. 다를 수밖에 없죠. 그래서 훨씬 섬세하고 더 다이나믹한 역동적인 그런 슬로우 모션이 구현이 되는 것 같아요. 우와.
갈게요.
네. 와. 그 음악 까는 것, 음악 자동 저장되는 그것도 좀
갤러리에 가면은 이렇게 누르시면 재생을 하신 다음에 자르기하고 오디오가 떠요.
네. 네.
이 오디오에 들어가셔서 이제 음악을 선택하셔서 깔아주시면 되는데, 테마 음악 지금 뭐 내 음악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내 음악은 이제 고객 가지고 계신 음악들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 네, 그렇죠.
네, 여기 기기에 저장된 음악. 네.
그리고 이제 테마 음악 같은 경우에 저희 기본적으로 이제 삽입되어 있는 것들이 저희가 이제 실제로 판매될 때는 뭐 어떤 그 것들이 들어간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째 일단은 저희 리테일 키트에 있는 음악으로 한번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거 혹시 수동으로 하는 거는 어떻게?
네, 수동으로는 만약에 예를 들면 지금 요걸 한번 찍어볼게요.
네.
제가 수동 모드로 카메라에 동일하게 들어가셔서 슬로우 모드에서 자동이라고 이렇게 써있죠. 이거를 수동으로 전환하시면 돼요.
네. 네.
원하는 순간 촬영하고 싶으실 때도 있죠. 그럴 때는 이렇게 예를 들면 벚꽃이 흩날리는 순간 한번 찍어볼게요.
네.
촬영을 누르시고 그 상태에서 슉 하면 여기 슬로우 모드 있어요.
이쪽에 원래 그 물이 떨어지는
슬로우 모드 딱 눌러주시면 거기서부터 0.2초가 아까 자동으로 잡힌 것처럼 6초로 늘려서 촬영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 하면 제가 아까 슬로우 모드 모션을 누른 데부터 거기서부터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저 상태 두 번 누르면 빠르게 카메라를 주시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기존의 슬로우 모션과 다르게 총 4배 더 많은 프레임을 찍어서 0.2초를
이게 그러면 그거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네.
평소에 뭐 익히 쉬운 촬영하신 분을 볼 수가 있다고
쇼트트랙 같은 데서 누가 반칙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에 반칙을 할지는 사실 모르잖아요.
수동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네네.
근데 그럼 아까 자동으로 이렇게 찍어놓고 구간이 설정이 가능해요?
한번 제가 눌러달라고 하면 이것도
구간 설정이 뭐 어디서부터 몇 초 동안 이렇게 쭉 한다는 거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15초 정도 찍으면 한 3초에서 5초 정도를 나는 내가
네네.
다시 한번
찍은 영상에서 느린 화면을 하고 싶다.
네네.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아직 확인 중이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 번 찍으실 수 있는 건 확실히 되는데 이제 그거를 쭉 늘려서 찍으실 수 있는지는 저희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네, 네.
속도나 분위기에 맞춰서 자동으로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이폰 10입니다.
하나, 둘, 셋.
지금 보시는 게 아이폰으로 찍었을 때의 슬로우 모션입니다. 확실히 갤럭시 S9과 비교가 되는데요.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갤럭시 S9의 슈퍼 슬로모 같은 경우는 초당 960프레임이고 아이폰 10은 240프레임이거든요. 그러니까 1초에 갤럭시 S9이 960장을 찍는다면 아이폰 10은 240장밖에 찍지 못하게 된다는 거죠. 이런 기능은 상당히 편리하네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느린 움직임이 구현되는 구간이 자동으로 설정되는 자동 설정이 있고 수동으로 설정해서 원하는 구간을 느린 화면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 왜 쇼트트랙에서 어떤 선수가 반칙을 할 때 그런 장면을 그리고 TV 중계 화면에서 느린 화면으로 봐서 이게 누가 반칙을 했다, 누가 또 먼저 들어왔다 이런 장면을 분석을 하잖아요. 그런데 아쉽게도 아직 그 기능은 구현이 되지 않은 것 같아요. 어떤 장면이 예측되는 어떤 장면이 있어서 그거를 찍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화면을 수동으로 조작해서 꾹 누르고 있어가지고 그거를 느리게 느린 화면으로 할 수는 있지만 언제 어떤 순간에 내가 원하는 장면이 나올지 모르는 그런 환경에서는 예를 들어서 15초를 찍었는데 내가 이 느리게 구현하고 싶은 장면은 3초에 나왔어요. 아니면 8초에 나왔어요. 그런데 이미 찍어놓은 환경에서는 이미 찍어놓은 영상에서 그거를 느리게 움직이는 그 구간을 내가 원하는 대로 설정하는 건 아직은 나오지 않은 것 같거든요. 제가 요거 다시 확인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